보통 이 시간에 넌 잠을 자는데 이렇게 지금 나와 함께 걷고 있는 게 꿈은 아니겠지. 그래, 꿈은 아니야. 우린 같이 있어. 오늘 같이 있어줘. 하늘 위로 떠오른 저 달을 보면서 우린 수 없는 밤을 헤엄쳐왔어. 너와 나의 심장 소리가 너무 커 잠자던 새들도 날아가 버렸어. I feel like I'm flying over the moon. Moon, moon. 나와 함께 노래를 불러줘. Like who, like how.
이게 뭐죠? 왜? 아, 예. <laughs> 오! <laughs> 끄면 돼요? 이거 끄면 돼요? 소원 빌어야 되죠. <laughs> 네, 이거, 예. 클라랑스에서 보내주신 거죠.
네.
예, 뭐, 우리 클라랑스에서 케이크랑 꽃 선물해 주셨는데, 너무, 일단 꽃이 너무 이쁘고요. 케이크도 너무 맛있을 것 같고요. 너무 감사합니다. 네, 클라랑스도 저도 늘 항상 화이팅 하면서 승승장구했으면 좋겠고요. 앞으로 저도 열심히 할게요. 클라랑스 화이팅! 김영대 화이팅! 감사합니다.